펄떡펄떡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수산시장. 아직은 이른 시간, 상인들 채비가 한창입니다. 귀한 몸값 자랑하는 문어 대령이요.
오늘 문어는 어떤 것 같습니까?
문어 A급이요. 입찰 잘 봐오셨어요.
싱싱한 상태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 가게 안 수족관으로 직행합니다. 아니 근데 문어망에 이 공은 뭔가요?
탱탱볼을 빼면은요, 밑에 가라앉아요. 그 무게에서. 그러면은 많이 넣을 때 압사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눌려서 이게.
부력, 부력, 부력 때문에.
예, 예, 예. 튜브 같은 역할이라고 싶.
어이구야, 아니 왜 문어가 이렇게 힘이 세?
오늘 장사 많이 해, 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뭐 장사하시는 분. <laughs> 많이 팔게 해주세요. 그러죠.
예, 남편 덕에 오늘 장사 잘 될 것 같습니다. 문어집 사장님, 아침부터 어디 가시나요?
아침에 그 문어 사러 문어 모시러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장님이 찾은 곳은 동산항 포구입니다. 새벽 세 시부터 조업을 시작한 배들이 포구에 도착하는 시간이죠. 문어잡이 배들입니다.
어때요? 뭐 싱싱합니까? 예, 싱싱해요. 내가 모자랄 나중에.
잡아온 문어는 포구 앞에 마련된 판매장으로 이동합니다. 사장님, 오늘 문어는 어떤가요?
문어가 요즘 계속 사이즈가 좀 작은 게 많이 나옵니다, 요즘.
예, 사장님 가게에서는 보통 이 킬로그램 이상을 취급한다네요. 어부들이 잡아온 문어 중에 크기 좋고 힘센 문어만 매서운 눈으로 잡아낸답니다. 백 퍼센트 동해안 자연산 문어. 사장님이 문어 장사를 해온 지도 벌써 이십 년이 넘는다는군요.
한 사십, 사오십 킬로그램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많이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이게 또 내일부터, 내일부터 또 이제 막 바다 날이 안 좋아서, 예. 이거 갖고 한 이, 삼 일은 팔아야 됩니다.
내일이 오늘 같진 않겠지요. 날씨를 많이 타는 바다에서 조업 상황을 보며 장사 준비를 미리 해둬야 합니다. 노련한 사장님은 가게에 놀릴 일 없이 준비를 해가지요. 싱싱한 채소며 먹거리도 풍부하지만 강릉 중앙시장의 대표는 바로 어시장입니다. <laughs> 시장 지하가 전부 수산물을 파는 곳이에요. 우와! <laughs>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눈으로 맞이하는 시장은 정말 옥 소리가 나더군요. 작은 수족관 안에 싱싱한 활어, 잠시 눈 호강 좀 하실까요? 여기에 없는 물건은 강릉 어디를 가도 구할 수가 없다. <laughs> 장담하는 열혈 시장 상인들을 만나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하면 우리나라의 강릉의 수산시장 참 자랑스럽구만. 음, 아이고 오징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왜 오징어가 이거밖에 없어요? 오징어는 확 있어야지.
오징어가 귀합니다.
아, 그러죠. 그러니까 용왕님이 어떻게 이게 오징어 좀 많이 좀, 좀 보내주시지. <laughs> 이제 올 겨울에 아주 많이 잡히실 겁니다. 네, 네. 네. 아이고. 수산시장에서 어디 회만 사가겠습니까? 오늘 반찬은 뭘로 할까? 장보러 나온 아주머니들 탕 끓이며 구워 먹고 찜해 먹을 생선 고르기에 고민도 많습니다. 아주 아주머니 오늘 저 많이 팔으셨어요?
네, 많이 팔았어요.
예, 잘하셨습니다. <laughs> 아, 이거, 이거. 남은 생선 다 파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이거는 도루묵 아닙니까? 근데 머리는 다 어디다 띄워버렸어요?
머리 짱 크고 말리려고요.
아, 말려가지고.
말려가지고 팔라고요. 네.
아, 말짱 도루묵?
깨끗하게도
아닙니다. 꾸덕꾸덕 살짝 말린 도루묵으로 찜을 하면 이 또한 별미입니다.
수고, 수고비가 많이 들어갔겠네.
찾아오시는 손님들 일손 들고자 생선 손질 다 해놓으신 사장님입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예. 이야.
어휴, 이 게 좀 봐.
<laughs> 수산물 시장에서 이걸 또 빼놓을 수는 없죠.
아, 그냥, 이 냄새 때문에 그냥 못 지나가겠네. 어휴야.
손님이 주문한 거라 저는 그냥 입맛만 다시고 돌아섰습니다. 냄새만으로 만족했죠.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시장에서 만나는 싱싱한 동해바다 문어입니다.
아이고야. 조심하세요. 그놈한테 이렇게 한번 쫙 감고 빨리면은 그냥 큰일 나. 아이고, 어찌해야 돼. <laughs> 참기름을 뿌려버릴까? 응.
문어 장사 이십 년, 문어도 사장님 앞에서는 힘자랑을 못합니다.
이제 얌전해서 누워 있어요, 이제. 물 밖에서 금방 꺼내놓으면 막 움직임이 활발한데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얌전해져요.
어우. 예. 와, 얘는 그러니까 바로 색깔을 변, 변해버리는데?
열두 가지씩 이렇게 나와요.
예.
키로 동하기 때문에.
예. 음.
동해안에서 막 잡아온 문어인데 두 시간만 지나면 또 이렇게 맥을 못 추네요.
얘는 금방 나왔고 얘는 두 시간 됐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두 시간 있으면 이 정도가 된다.
예. 아, 두 시간 만에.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핏문어입니다. 문어 중에 문어죠. 비싼 몸값에 귀한 대접받는지라 강원도에서 제사상이나 차례상에 꼭 올려진다고 합니다.
이 장사는 혼자 하세요?
네, 아저씨가 이제 저희 아저씨가 이제 입찰 봐주시고 저는 여기서 이제 판매만 하는 거예요.
아, 아저씨가 다 뒤에서 제가 해주시고.
네, 입찰 봐, 네, 경매 보시고.
제가 잔소리를 하고 있었던 이유는 그 말씀이 언제 나오시나요?
아,
<laughs>
문어가 맛있게 익어가는 동안 여기저기 둘러보니 제 눈에 들어온 가리비 수족관입니다. 주인 안 볼 때 한 개 슬쩍. <laughs> 모양새 부채 같지만은 저에게는 다른 용도가 됩니다.
응?
애지중지 기다려온 문어 숙회, 삶아놓으면 더 붉은 빛이 도는 피문어입니다.
정말 싱싱하게 삶아졌다. 아,
살아있는 문어를 삶아놓으니 그 신선도가 손으로 먼저 느껴집니다.
아주머니,
아주머니요?
고추장과 술을 내오시오. 갖고 오십니다. 어, 예.
문어 맛이 어떠세요?
정말 네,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 이거 이 빨판 여기를 먹는 맛이 왜 이렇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아, 정말.
드시는 문어하고 틀려요. 서울에는 돌문어가 많아요.
음.
돌문어가 맛있어요.
이건 피문어입니까?
그렇죠.
음.
동해안에서 나는 게. 값도 이게 더 비싸고.
음.
그 핏문어 죄송합니다. 눈으로만 한 점 드셔보시죠. 혼자 먹기에 아까운 맛. 함께 나눌 친구를 찾아봐야죠.
아저씨 일로 오시죠. 젊은이 일로 와보죠. 어디서 왔나요?
아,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네.
그러면 이건 나를 위해서 이 아주머니가 이걸 삶아주신 거니까.
아, 아, 저도 한 잔 먹어봐도 될까요?
자, 부담, 응, 부담 없이 앉아서. 자,
어, 맛있,
어때요? 맛있죠? 피문어. 강릉에 자주 왔어요? 젊은 시절에도?
네. 한 다섯 번째 온 것 같아요.
응. 지금까지?
네.
응.
네.
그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와본 소감이?
아, 올 때마다 너무 좋고요.
응.
네. 다 맛있어 보여요.
다 맛있어 보여?
네, 해산물이 다 싱싱해 보이고.
음. 음, 어때요? 만족스러워요?
아, 네, 너무 맛있어요. 네, 피부도 너무 맛있어요.
어, 자, 어, 지금 그 얘기 잘했으니까 한 세 개만 더 잡수세요.
네. 아, 예.
응. 어때요? 맛있지? 이제 의학적으로 말하자면 이 썩서관이라고나 할까? 이 빨아들이는 데가 있어.
네.
강렬하게. 그래서 이걸 지금 익혀서 먹어서 망정이지 그냥 입에 넣으면은 이게 피를 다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피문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피를 빨아먹어서.
어. 그리고 굳이 다른 식으로 얘기하자면 드러, 드라큘라 문어라고 얘기해요. 어, <laughs> 어머니신가? 어. 아유, 안녕하세요.
문어 숙회 냄새에 함께 온 가족들까지 다 모였습니다. 사장님 후한 인심 덕분에 오늘 수산시장 찾은 분들 아주 이 맛으로 호강하시는군요.
음. 어떠세요? 자, 이거 맛 좀 보세요. 예, 우선 선생님부터 레이디 퍼스트.
중앙시장의 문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강릉에 오셔보니까 이 변화된 모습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물도 맑고, 뭐 공기도 좋고, 너무 좋고,
먹을거리도 많고
네, 그러시죠?
예, 그렇습니다. 인심도 좋고, 예, 예.
네.
공기도 좋고 인심도 좋고
예, 음식도 참 맛있고
네.
참 좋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오늘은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 오셨나요? 아니면
네, 우리는 서울에 사는데 그 사위하고 딸이 첫, 그 천안에 사는데 <laughs> 엄마 아빠 데리고 이리 왔어요.
딸이? 예.
이리 놀러 왔어요.
아, 역시.
오늘도 제 생일이라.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어, 축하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저 딸이 그래서 그런지 좋더라니까. 예.
네, 우리 사이도 좋고 사이가 출중했어요.
사이가 더.
네, 우리 사이가 최고예요.
예. <laughs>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세요. 예.
커피잔에 마시는 막걸리 한 잔, 문어에 술이 빠질 수는 없지요. <laughs>
둥실 두리 둥실 배 떠나가네 어기 어디여라차 노를 쳐라.
맛에도 취하고 술에도 취하고 모든 기분이 좋으니 여기가 바로 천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활어가 있다면 건어도 있습니다. 수산물의 양대 산맥, 그 중에 하나인 중앙시장 건어물 시장이지요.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우리나라 어시장도 이렇게 좋습니까? 네. 아이고, 정말 마음에 드네. 아이고, 이거 먹을 게 옛날에는 맛배기 하나 주세요 하고 하락을 맞고 먹었는데 이거는 오늘 그냥 먹어도 됩니까?
이거 시식입니다.
음.
시식 코너니까 마음대로 드십시오.
넉넉한 상인들 인심에 여기저기 먹을 게 지천입니다.
아유, 고소해. 잘 드시겠습니다. 아, 맛있다. 오늘 이 시장만 왔다 갔다 하고 막걸리는 한 병 들고 다니면 되겠구만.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 이거 있다. 음, 오징어 육포?
오징어 육포예요. 네.
음.
오징어로만 만들었어요.
아, 그, 소고기 육포는 있지만, 오, 오징어 육포는 이거 처음 먹어보겠네?
네. 처음이죠? 네. <laughs>
아, 이게 바로 그거구나. 음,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술안주죠?
그렇죠.
그죠?
<laughs> 네.
<laughs> 그러진 않아.
주부들에게는 쟁여놓고 먹을 밑반찬 그리지만 제 눈에는 이게 다 술안주로만 보입니다.
먹으라. 오리포, 기포.
<laughs>
국내산 홍합.
음, 홍합. 근데 어린 시절에 이런 게 많았어요, 이게.
네. 네, 그렇죠.
우리 어린 시절에는.
네네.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가 도시락에, 도시락에 싸주면은 사실은 별로, 어, 도시락에.
도시락에.
그러면 별로 안 먹었어요.
네.
또 이거 싸줬어, 그러고. 근데 요즘에는 이거 먹고 싶어 죽겠어.
아, 그럼요.
근데 구하기가 어려웠어, 진짜.
미역국하고 같이 끓여서 먹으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
아, 그 맛이죠.
아유, 맛있어. <laughs> 어떻게 장사는 더 잘 됩니까, 이제?
케이티엑스 어, 어, 생기고 나서는 좀 많이 활성화가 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아, 음.
예, 예.
그러면 장사를 잘 되겠다는 말씀이시네? 잘 된다는 말씀이시네?
예, 옛날보다는 많이, 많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좋은 시간이네.
아이고, 나이 지긋한 어머님이 가게에서 나오시는군요. 초대 사장님이시자 오십 년을 해오신 건어물 시장 산 증인으로습니다.
아, 처음에.
<laughs> 삼십 대 중반.
처음에 어머니가 이거 만들어 놓으신 저 가게구나. 예. 그 따님이세요? 그러면?
며느리.
며느리? 예. 그러면 아드님은?
지금 잠깐 배달 나갔어요, 배달.
아, 배달. 우리 아드님도 여기서 일, 일 보시네.
지금 금방 올 거예요.
여기 또 뭐 또 특별한 거. 지, 지, 지혜비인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진우아리.
진우알이야. <laughs> 진우알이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럼 보여주십시오. 어떻게 진우알입니까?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얘기해 드려도
진우아리? 듣기도 처음인데 이거 맛도 처음이죠.
이건 거기서 뜯어가지고 말린 겁니까?
말려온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그 미역의 한 줄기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아이고, 질붙은데. 이 담궈놔야 연해집니다.
말린 상태 그대로는 절대 먹어보지 마세요.
음, 그런 것 같아. 이 진우알이가 왜 유명한 거예요?
진화리를 장아찌 담그는 거기 때문에 진화리는 이제 그 간장에다가 물 좀 하고 섞어서 이제 물엿하고 이렇게 담굽니다.
아, 물엿하고?
담그는, 예, 예.
음. 어? 아이고, 아니, 아드님은 이렇게 저, 진즉 나와, 나와야지.
물건 배달하고 온 아드님까지 보게 되네요.
아유, 어머니하고 닮으셨어요, 두 분.
이 집의 이 대 사장님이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나요?
아, 연세랄 건 없고요. 그냥 나이가 오십사입니다. 올해.
<laughs> 아니, 나도 연세대학교 다닌 바가 있나 해서. 근데 그, 뭐랄까, 이렇게 지금 어머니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가업을 좀 이렇게 연수받았다고 할까?
예. 그렇죠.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렇게 쭉 하셔서 딴 데서 일 안 하고 이렇게 쭉 엄마 가게에서 같이 일하셨어요?
예. 예, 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한 십 년 넘게 하다가요.
어, 하다가, 어.
그 아버, 아버지가 이제 교통사고 나서 이제 도와드리려고 내려왔다가 다른 직장을 안 잡고 계속 장사를 하게 됐습니다.
아유, 잘했네요. 아, 좀 이거, 저는 이런 데서 일을 한다는 거. 나도 여기서 저, 우리 어머니가, 야, 나 죽겠네. 너하고 같이 일하자 그러면은 연기 생활 관두고 여기 가서 이거, 이거 하면서 먹고, 어? 마음껏 그냥 쪄먹고 구워 먹고 무쳐 먹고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야. <laughs> 근데 그렇게 마음을 잘 먹어서 참 좋은 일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가업은 이렇게 쭉 같이 이렇게 하는 게 좋지. 근데 저 어머니는 뭐라고 그러세요? 그 아주 흐뭇해하시겠네. 아들, 아들이 이렇게 와서 일해, 일하고 그러니까.
좀 이제 연세가 계시니까 처음에는 좀 달갑지 않게 생각하다가 이제 연세 계시니까 아무래도 제가 있으면 좀, 좀 편안하죠.
예.
아, 쉬실 때가 되는데 못 쉬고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유, 잘하셨어. 이제는 엄마가 아들을 도와준다?
처음에는 뭐 부모 자식이다 보니까 월급 이런 걸 생각 안, 안 하고 그냥 제가 어머니를 도와드렸는데 이제는 어머니가 저를 도와드리죠.
예.
저 도와주시고 계시죠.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지.
<laughs>
이제, 그러면서도 어머니는 마음속으로 흐뭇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부인께서는 이 같이 이렇게 하면서 만족해 하세요?
예. 뭐 만족, 처음에는 불만이 많았죠. 이제 쉬는 날이 없다 보니까 장사하는 사람 쉬는 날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뭐 그냥 체념하고 그냥 열심히 장사하고 있습니다.
예.
같이.
예. 지금까지 이런 일을 쭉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 이제 불만은 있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뭐 여기 그냥 만족하고 뭐 같이 열심히 해야죠 뭐.
예. 예. 근데 이렇게 화색도 그러시고 또 이렇게 잘 웃으시고 한 거 보니까 뭔가 뭐, 뭐 괜찮으신 것 같아. <laughs> 느낌이. 그래서 뭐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
예.
음.
예, 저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딸, 딸만 넷입니다.
딸만 돼?
예.
나는 셋인데 많다고 그랬는데 나보다 이제 하나 더 많구나. 건어물 시장이 정말 세계 어디에 두어도 아주 손색이 없고 정말 아름다운 건어물 시장으로 이렇게 많이 좋아졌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이에 대해서?
저희 이 중앙시장의 이제 대표적인 상품 중에 하나가 건어물입니다. 지하 수산시장 일 층에 건어물 뭐 다른 좀 품목이 있었는데 다 거의 이제 사라졌습니다.
어.
이게 야채하고 건어물 있고요. 이 층에는 이제 먹거리가 있는데 이제 건어물이 이 바다가 인접해 있다 보니까 이 주문진이나 속초 못지않게 이 강릉 중앙시장이 이제 이 영동지방 전체를 커버를 하던 시장입니다. 그래서 뭐 대화까지 이제 도매를 내다가 요즘에는 이제 그 이 유통 자, 구조 자체가 틀려지다 보니까 안 하고 있는데 거의 소매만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엄청 큰 시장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은 많이 축소가 된 대신에 케이티엑스가 뚫리면서 관광객들이 많이 오셔서 지금은 건어물 장사할 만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품목도 다양하고요. 동해안, 동해안은 전국에 있는 건어물이 어떤 총집합이 돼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정말 그렇네요.
예.
저도 그 서울에서 웬만큼 크다는 시장에 건어물 시장을 다 다녀봤는데 여기 강릉의 이 건어물 시장은 정말 자랑스럽고.
확고한 신념으로 이 대째 가업을 계승하고 있는 사장님을 보니 중앙시장의 미래가 더 희망적이었습니다. 시장이 잘 되면 소상공인들이 일할 만나는 세상이겠지요.
들어가십시오.
예.
딸 넷 사장님의 셋째 딸이 옳습니다.
아빠 나왔어.
음, 그래 어서 와. 저 왔으니 저 앞에 가 일 좀 해. 응?
일하면 알바비 주나?
아, 당연히 주지.
얼마 줄 건데?
시간당 만 원. 빨리 가면 열심히 해.
곧잘 부모님이 일을 돕는다는 셋째 딸, 시급까지 넉넉히 준다니 얼굴이 확 살아납니다. 짠돌이 아빠가 아주 큰 결심을 하셨네요.
좋겠네, 민주는. 너무 좋겠네. 네, 어, 남한테는 잘하면서 가족한테는 완전히 소금이에요, 소금. 음. 손님들이 이 딸, 셋째 딸 찾는 손님이 너무 많아요. 그 젊은 이쁜 아가씨 어디 갔지?
후계자세요?
마, 맞아요. 네. 아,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머니나 뭐 다 식구들은 다.
왜, 왜, 왜 이러는 거예요?
지금은 애기니까 그렇지 나중에 이제 나이 더 들어서 힘들어지면 자동으로 오게끔 돼 있어. <laughs>
아, 저는 그래도 아, 배우는 게 있으니까 아직은 그거 그것도 해보고 그 다음에 와서 하면 좋은데 자꾸 그냥 하라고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쯤에서 민주양의 장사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까요?
아, 진짜 용대리에서 가져가요, 저희가. 삼만 원짜리를 잘라놓은 건데.
깐깐한 소비자들을 척척 다 받아내고요. 물건에 대한 꼼꼼한 지식까지 다 갖춘 믿고 맡기는 딸입니다. 엄마 아빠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시장 사람들에게도 딸처럼 손녀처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민주 씨죠. 장사 다 말고 민주양이 어디론가 갑니다. 좌판 할머니를 찾네요.
아니, 마이, 난 늦게 왔어. 아, 아빠는 장사 못해. 응. 나가 놀고 싶어해. <laughs> 맞지?
친할머니와 손녀 대화도 이보다 더 사랑스러울까요?
그래 와 해주는 아빠가 얼마나 좋아해. 돈 주잖아. 돈 안 줘야 싫지. 돈 주는데 왜 싫어?
아니, 용돈을 줘야 좋아하지.
이게 용돈이야. 그 노력 들여서 용돈 받아서
투닥투닥 참 이쁜 손녀 맞습니다.
민주 씨, 왜 할머니를 이렇게 딱 보듬었어요?
월, 원래 자주 그래요.
왜 그러셨어요?
할머니 좋아했어. 네, 할머니 좋아했어. <laughs>
사랑이 많아서 그러는데, 어, 사랑이 많아서 그러는데 그래도 젊은이들 꺼놓고 있어요.
할머니가 주신 사랑이 있으니 민주양도 그대로 받은 것이죠.
어릴 때 어, 여기 막 지금은 없어지긴 했는데 옛날에는 막 수- 할머니들 손자 막 이런 식으로 오빠들이랑 친구들이 몇 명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골목골목 누비면, 누비면서 저기 뭐지? 한복집에 그 천 다 버리고 나면 이만한 길다란 작대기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 서로 들고 막 이렇게 막 뛰어다녔었어요. 아, 할머니한테도 물어봐요. 여기 앞에 있던 할머니 왜 안 나오냐 그러면 어 다치셨다 그러거나 좀 건강 안 좋다 그러시기도 하고.
우리 민주 씨는 여기 중앙시장이 어떤 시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어, 어, 다들 기억에 좋은 기억이 남았으면 하는 그런 시장? 어, 놀러 왔는데 기분 좋으면 좋잖아요.
민주양에게 중앙시장은 여전히 좋은 시장이고 할머니들 모습 오래 보는 게 소망이랍니다. 흘러가는 게 시간이죠. 누구는 속절없이 흘러간다고 하지만은 시계방 사장님 시간은 정직하게 흘러왔습니다. 오십 년을 한결같이 멈춰진 시계에 수명을 늘려주고 있지요. 추억이 있고 사연이 있어 버리지 못하는 시계에 온기를 넣어주고 있지요. 사장님에게 행복을 묻습니다.
아, 사실은 그 행복이라는 게 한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아, 돈 있는 사람도 많이 있어도 불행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쓸 만큼만 벌어서 베풀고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새 시계 파는 일보다 오래된 시계 고치는 일이 더 즐겁고 행복하시다는 사장님.
사람 사는 것도 생명에도 여지가 있고 이 시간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연적인 현상이니까 이런 거를 시간을 시계 가는 것을 잘 고쳐줌으로써 그로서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시장의 시간도 그렇게 흘러갑니다.